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캐스터TV의 청하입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SG 종목이고요. 현재 주가가 최근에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와 있고, 우리가 앞으로 이 종목에 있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면서 이 종목 일단은 결론부터 한번 좀 짤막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종목 대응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거 대응 굉장히 빨리 해주셔야 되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근거를 바탕으로 영상 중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우크라 전쟁 이제 종전이라거나 재건 이런 시나리오에 대해서 주가에 대해서 영향을 좀 크게 좀 받고 있는 것으로 좀 제가 봤을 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SG에 지금 기대감이 붙는 이유에 대해서 좀 먼저 알고 좀 접근을 해봐야 되는데요. SG는 원래 이제 아스콘, 아스팔트랑 콘크리트 제조 및 포장 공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이고, 다만 이제 통상 아스콘 사업은 한국 내수 중심이죠. 그래서 해외 수출보다는 국내 인프라 수요에 의존해온 그런 구조였는데, 최근에 SG가 환경성 비용 효율이 높은 그런 신제품, 철강 슬래그 이런 걸 활용해서 에코스틸 아스콘 공법을 개발을 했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해외 진출, 재건 수주를 노리고 있다는 그런 보고가 있죠. 실제로 SG는 과거 우크라이나의 도로 복구를 위한 아스콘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에는 글로벌 종합사업사회사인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우크라 재건 협업 MOU를 맺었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기 때문에 재건에 대한 기대, 리스크 완화, 건설 재료 이런 부분에서 아스콘 업체의 수혜라는 국내 증시에 좀 반영이 되면서 SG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지 않았나, 좀 이렇게 한번 좀 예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고요. 결국적으로 SG는 이제 종전 플러스 이제 재건이라는 세계 정치적 이벤트와 기존 내수 한계를 넘는 해외 수요 확보 이제 시도가 맞물리면서 이 잠재력이 커 보이는 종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게 주가에 좀 크게 영향을 받았고 현재 주가가 형성돼 있고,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그러니까 현재 대응을 빨리 해줘야 되는 이유가 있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그리고 주가 흐름만 보자면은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주가의 흐름 자체는 현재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반등에 위한 그 여지가 충분히 좀 깔려 있습니다. 반등의 여지가 좀 충분히 깔려 있고요. 지지가 좀 확실히 잡혀있는 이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이후에 우리가 좀 조심하게 봐야 될 그런 부분들은 이 구간에서 한번 이제 저항을 맞을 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고, 여기입니다. 이 구간에서 한번 이제 앞서 이제 저항 한번 있을 거고, 이 구간을 강하게 뚫어주는지 못 뚫어주고 횡보를 하다가 떨어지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그 기로에 놓여 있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SG가 속해 있는 이 구간대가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에 그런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 다시 한번 중요하다고 좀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 종목 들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지금 요 종목에 대해서 이 정보는 꼭 알아가셔야 됩니다. 영상 뒤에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매수, 매도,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자, 그리고 이 매매 전략과 함께 추가로 또 확인해 봐야 되는 게 내가 놓친 호재, 그 다음에 호재로 둔갑한 악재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 앞에 있을 이 주가를 대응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거 그냥 안 들으실 건가요? 당연히 들으시겠죠. 자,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평소에 생업 바쁘게 사시느라 이런 거 일일이 확인할 시간도 사실 많이 부족하실 거예요. 근데 저 하루 종일 이런 정보 들여다보고 종목 들여다보는 사람인데 제가 놓칠 리가 있겠습니까? 구독자님들께서 놓칠 만한 이런 중요한 정보들이 우리가 앞에 있어 주가를 대응하기 위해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되고 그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나는 남들보다 더 빠르고 정확한 매매 전략과 이런 정보에 대한 부분들을 도움받고 싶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결국은 보다 제대로 된 수익을 얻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저한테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내용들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결국적으로 수익에 도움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화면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 종목명 SG 작성해서 문자 전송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종목 앞으로 이전에 있었던 전고점 충분히 돌파해 주면서 앞으로 나아갈 만한 그런 좋은 종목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데, 또 추가적으로 앞으로 나올 이런 호재들도 굉장히 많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 종목 끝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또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 노후에 돈도 많이 벌고 주위 분들한테 나눔도 해줄 수 있고 이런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는 이런 여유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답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SG 이렇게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제가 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제가 원하는 거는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요거 두 개는 정말 꼭 눌러주고 영상을 봐주시고요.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없습니다. 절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정보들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 뒤에 더 좋은 내용들 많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제가 한 가지 예언하겠습니다. 수익이 구독자님을 따라갈 겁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뒷부분에 더 좋은 내용들 많이 담아두었고요. 제가 한 가지 예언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요, 수익이 구독자님을 따라갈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처음에 시작할 때 이거 지금 바로 대응 들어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했는데요. 자, 그 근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뉴스인데요. 자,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님이 우크라 종전 합의 매우 가까워 일주일간 엄청난 진전이 있었다라고 했죠. 자, 이게 어느 정도냐? 자, 우리가 종전이 되고 나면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주가는 당연히 그때부터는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 종전이 되기 전까지 주가가 가장 이제 고점을 칠 거라는 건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우크라 종전한 합의가 매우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9개월 동안 8개의 전쟁을 끝냈다. 우리는 마지막 전쟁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쉽지 않지만 우리는 거기에 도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말했죠. 자, 그 말인즉슨 종전이 되면은 사실상 주가는 분명히 내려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그 종전 이제 협의 시에 내용이 어떻게 나왔는지에 따라서 바로 조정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협상이 완료가 되었을 때 그때 이제 그 가능성을 한번 볼 수가 있어서요. 또 우리가 무조건 조정이 나올 거라고 하는 또 그렇게도 말을 할 수 없는 변동성 또한 같이 이제 제가 기준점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오늘 당장 대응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이거 진짜 오늘 문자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거 대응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응을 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거고요. 그 대응하실 때 그 기준점 제가 직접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 이 상황에 단순히 내일 주가가 내려앉거나 조금만 올라가도 되게 불안해 하실 거예요. 이거 지금 고점인지 팔아야 되는지 저점에서 팔아야 되는지 고민 많이 하실 텐데요. 그 기준점 제가 드린다고요. 그리고 앞에 있을 이런 변동성에도 제가 대응해서 우리 나중에 이 수익 보고 나오는 그 시점 전에 매도하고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목표를 잡아보도록 그렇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자, 어쨌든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이 종전된다라고 하면은 재건 공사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럼 해외 수주 증가할 것이고 아스콘의 수요가 자연스럽게 증가한다. 당연히 기업의 가치가 상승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저는 이 주가 굉장히 저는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단순히 단타를 보기보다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중장기 대응 들어가셔야 되고요. 다만 지금 이 기로에 놓여있는 주가이기 때문에 대응은 굉장히 빨리 해야 됩니다. 종전에 대한 협상이 끝나고 나면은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때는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전에 대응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은 제가 수익이 따라올 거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님들께 제가 영상 앞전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다면 수익이 따라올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선물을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 진행하시면서 분산 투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는 위험을 줄이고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분산 투자라는 걸 어느 정도 진행해 드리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정말 수익에 진심인 구독자님들께만 정말 제가 미래가 바뀔 만한, 그럴지도 모르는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수 진행 중인 그러한 종목 하나를 드릴 겁니다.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아닙니다. 그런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에 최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우리 미래가 바뀌어서 오늘의 현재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드릴 이 종목 추후 크게 급등할 만한 종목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정말 오랜 기간 매집 중인 이런 종목을 참여해야 우리 앞날의 미래가 바뀐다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예시를 드리자면 엔비디아가 AI 산업을 얘기하기 시작을 했던 게 그래봤자 단 몇 년 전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 그때에 비해서 약 10,000% 이상으로 올랐습니다. 우리가 이런 종목을 이런 저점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하면 당연히 들어갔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제가 어쩌면 그 기회를 제공해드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도 어떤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만 미리 알 수 있다면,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오를 수 있는지 알 수 있었다면 우리의 미래가 바뀔 수도 있었고, 그게 지금 우리 현재이겠죠. 제가 드릴 종목 아주 오랫동안 이런 매집 구간에 있었고요. 이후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걸 예상할 수 있고, 이 최근에는 AI와 관련된 이슈들 굉장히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또 크게 갈 기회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이 종목, 자, 우리가 이번에 제대로 한번 미래 바꿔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엄청 오랜 기간 매수 진행을 했고요. 거래량이 엄청 급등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고, 주가가 아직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는 기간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면 정말 얼마나 올라갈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엔비디아가 관련 수혜주로 AI 기술을 포함한 기술로 세계적인 핵심 산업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정말 높은 그런 기업이고요. 이후에 엄청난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정말 오랜 기간 박스권 구간에서 매집이 진행되었고 현재는 돌파 구간 그 초입부에 다가온 걸로 예상됩니다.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미래 한번 바꿔보고 싶으신 그런 분들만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미래 두 글자만 전송해주세요. 우리가 올라탄 뒤에 흔들림이 오고 기다리면 또 눈앞에서 달아나 버리는 게 주식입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정말로 이 미래 한번 바꿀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높은 이 기회를 제공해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비트코인도 초반엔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았을 때 단돈 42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현기점 약 1억 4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급등할 만한 종목들이 있고 이제 상승 초반 구간에 있다고 예상되는 구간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 전화번호로 미래 두 글자 보내주시고 수익들 정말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멋진 미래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